다음은 모니터링과 incident 관리 분야입니다. multi-cloud 운영 관리를 위한 모니터링과 자동화된 incident 관리가 차세대 통합 CMP에 포함됨으로써 서비스 운영 관리 측면의 활용성을 한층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통합 CMP에 반영된 모니터링과 incident 관리 기능은 클라우드 운영을 위한 enterprise 기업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지금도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AWS, Azure, GCP, IBM 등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를 하나의 통합된 대시보드와 설정 관리 도구로 컨트롤하고 incident 생성 규칙과 escalation 규칙을 통해 운영자는 비정상 이벤트를 빠르게 인지함으로써 서비스 장애 복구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시연 시나리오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cloud 시스템 운영자는 모니터링 설정 관리 도구를 통해 운영에 필요한 지표를 선택하고 수신받아야 할 지표들에 대해서는 간단한 toggle switch로 incident 수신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손쉽게 표준 template에 의해 구성된 대시보드 상에서 비정상 이벤트가 감지되면 시스템은 그 즉시 그 유형과 심각도에 따라 지정된 담당자에게 전파합니다. 담당자는 voice call을 비롯한 메일, SMS 등의 다양한 수신 채널을 통해 상황을 빠르게 인지하고 대처하게 됩니다. 또한 슬랙과 같은 모바일 협업 채널에서도 동시 전파함으로써 모니터링 도구에서 발생한 경고에 대해 유관 담당자와 진행 사항 확인, 상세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정확한 이슈 파악 시간을 단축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이 incident 발생부터 해결까지의 과정을 end-to-end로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 운영 관리 비용의 감소와 생산성 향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